십 위. 베네수엘라 베니즈웨일러. 독재 체제와 경제 붕괴, 극심한 빈부격차, 강도, 납치 등 치안 불안으로 가장 위험한 여행지 순위. 자국민도 탈출하는 나라. 구, 구 위. 이란 이란. 중동 핵 갈등의 핵심. 미국과 서방 국가의 지속적인 제재 대상. 내부는 신정체제로 언론 통제, 외부엔 군사 위협. 팔, 팔 위. 북한 노스 코리아. 핵실험, 장거리 미사일 발사. 폐쇄적 체제, 철저한 언론 통제. 김정은 정권의 불안정성과 예측 불가한 국제행동. 칠, 칠 위. 러시아 러시아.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국제사회 제재 대상. 세계 이 위 군사 강국. 사이버 공격, 정보전, 에너지 무기화 등 다면적 위협. 육, 육 위. 아프가니스탄 애프개너스탄. 탈레반 정권 재집권. 여성 인권 박탈, 극단주의 확대. 국제 인도주의 위기 지속 중. 오, 오 위. 소말리아 서말리아. 정부 붕괴, 무정부 상태에 가까움. 해적 활동, 테러 조직 활동 활발. 국제사회 개입에도 불안정 지속. 사, 사 위. 시리아 시리아. 내전 십 년 이상 지속. 러시아, 미국, 터키 등 외세 개입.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 지역. 삼, 삼 위. 미얀마 뮌마. 이천이십일 년 군사 쿠데타 이후 독재체제. 시위 진압, 인권 탄압 심각. 국제사회 고립 속 국민 고통 심화. 이 위. 중국 차이너. 강력한 정보 통제, 인권 탄압 위구르 문제 등. 남중국해, 대만 문제로 주변국과 군사적 긴장 고조. 세계적인 사이버 위협 주체로 주목됨. 일 위. 미국 United States. 세계 일 위 군사 강국으로 타국에겐 두려운 존재. 중동 전쟁, 경제 제재, 정권 교체 개입 등으로 논란. 강력하지만 양날의 검 같은 존재. 이 위. 중국 차이너. 마이너스 강력한 정보 통제, 인권 탄압 위구르 문제 등. 마이너스 남중국해, 대만 문제로 주변국과 군사적 긴장 고조. 마이너스 세계적인 사이버 위협 주체로 주목됨. 일 위. 미국 United States. 마이너스 세계 일 위 군사 강국으로 타국에겐 두려운 존재. 마이너스 중동 전쟁, 경제 제재, 정권 교체 개입 등으로 논란. 마이너스 강력하지만 양날의 검 같은 존재. 이어서 과연 세계가 무서워하는 일 위를 차지한 미국의 위상과 군사력은 미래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지 주목됩니다.